선진편. 자왈 선진 어 예악 야인야. 후진 어 예악 군자야. 여용지 즉 오종선진. 자왈 종아어 진체자 개불급문야. 덕행 안연 민자건 연배구 중공 언어 제야 자공 정사 염유 계로 문학 자유 자하. 자왈 회야 비조아자야 어오원 무소불열. 자왈 효제 민자건 인불간어 기부모 곤제지연. 남용 삼복백규 공자 이형 이기형 제자 처지. 계강자 문제자 수기호학 공자대왈 유안회자 호학 불행단명사의 금야즉무. 안연사 안노 청자제 음, 거이위지곽 자왈 제부제 역각언기자야. 이야사유 관이무곽 오부도행 이위지곽 이오종대지후 불가도행야. 안연사 자왈 희 천상여 천상여. 안연사 자곡지통 종자왈 자통의 왈 유통호 비부인지 위통 이수위. 안연사 문인 욕후장지 자왈 불가 문인 후장지 자왈 회야 시, 시여 유부야 여 부득 시유자야 비아야 부이삼자야. 계로 문사귀신 자왈 미능사인 언능사귀 감문사 왈 미지생 언지사. 민자 시측 은은여야 자로 항항여야 염유자공 간간여야 자락왈 어, 약유야 부득희 사연. 노인 위장부 민자건왈 인구관여지 합하 하필계작 자왈 부인불언 언필유중. 자왈 유지고슬 해위어 구지문 문인 불경자로 자왈 유야 승당이 미입어 실야. 자공문 사여상야 숙현 자왈 사야 과상야 불급 왈 연즉 요 사유여 자왈 과요 불급. 계시 부어 주공 이고야 위지 취렴이 어, 부익지 자왈 비오도야 소자 명고이 공지가야. 시야우 삼야노 사야벽 유지야 음, 어, 유야언. 자왈 회야 기소호 노공 사 불수명 이 화식언 억즉 노증.
자장 문선인지도 자왈 불천적 역불입 어실 자왈 논독시여 군자 자호 색장자호 자로문 문사행제 자왈 유 부형제여지하 기 문사행지 염유문 문사행제 자왈 문사행지 공서화왈 유야문 문사행제 어, 자왈 유 부형제 구야문 문, 어, 문사행제 자왈 문사행지 어, 적야호 간문 자왈 구야퇴 고진지 유야 겸인 고퇴지 자외어광 안연호 자왈 오이어 위 사의 왈 자제 회하감사 어, 계자 연문 중유염고 가위 대신여 자왈 오위, 오이 자위 이지문 증유여구지문 소위 대신자 이도사군 불가 어, 즉지 금유여구야 가위구 신의 왈 연즉 종지자야 자왈 시부여군 역부종야 자로 사자고 위비제 자왈 적부인지자 자로왈 유민원인 유사직언 하필 독서 연후 위학 자왈 시고 오분영자 어, 자로 증석 염유 공서화 시좌 자왈 이오일 음, 일장호 이 무오이야 거즈괄 불호지야 여혹지이 즉하이제 음, 구이하여 대왈 방 육칠십 여오 육십 구야위지 비급 삼 년 기사종민 여기예약 이사, 이사군자 적 이하여 대왈 비왈 능지 원학원 종묘지사 여회동 단장보 원위소상원 점이하여 고슬희 갱이 사슬이작 대왈 이호 삼자 음, 음, 삼자자 지찬 자왈 하상호 역각 언기지야 왈 모춘자 춘보 기성 관자 오육인 어, 동자 육칠인 욕호기 풍호무우 영이귀 부자 위연 탄환왈 오여점야. 어, 삼자자출 증석후 증석왈 부삼자자지연 하여 자왈 역각 언기지야 이이 왈 부자 음, 어, 하신유야 왈 위곡일에 기연 불량 시고 신, 어, 신지 유고 즉 비방야 여 안견 방 육칠십 여오 육십이 비방야자 유적 즉 비방야여 종묘회동 비제후 이하 하, 적야 위지소 숭릉 위지대.